봐줄게.
Out of reinforcements.
눈치 보지 마. 알지? 눈치 보지 말고 들어가도 돼. 이런 거 왜 물어봐. 들어가 그냥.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는 거지. 부스 앞에다 깔아놓을 테 기다려.
그 저격 쏠 수 있으니까 저 오른쪽으로.
어. 어차피 조센 방풀 중이라.
줘도 돼.
앞에 저 앞에 있어요.
줘도 되니까.
앞에 조스님. 뒤로 빠졌어요. 저격 쪼고 있어요.
자, 하나 컷.
안 죽는다. 맞췄다.
어우.
너무 빨리 들어갔어? 뒤에 잡고 가더라고. 좀 잊었어.
저격 그대로 쪼고 있어요.
하나 더.
조심하세요.
천천히.
샷건이네.
나 먼저 들어갈게.
개새끼야, 어디 샷건을 들고 와. 빨 새끼 또 샷건 들고 오네.
뒤에다 깔아놨어.
네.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부스 뒤에 깔아놨어. <laughs> 다시 다시 천천히.
이거 그냥 숫자로 밀어도 되는데.
킹구라님 생각하지 말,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가고 싶은 대로 가.
네.
알지?
네.
우리 본인 따라가는 거야. 너무 빨리만 가지 마. 그러니까 뒤에 한 번씩만 보고, 우리 위치만 보고 그냥 가자.
네.
아까 2층 제가 제지한 것도 너무 빨리 올라갔어.
안 나가는데? 안 나? 어, 앞에, 앞에, 앞에.
찍으면은 보고,
전력 있어요?
다시 옮겼다. 부스 깔아놨어?
네.
나 죽겠다. 정신들이 4대3인데 씨발. 뭐하노?
아, 놓쳤어. 이번에 다 대가리 보일 거야, 나.
터렛 깠어요.
수나 쪼고 있거든?
하나 오른쪽 빠진다. 부스터 먹으러. 하나 부스터 먹으러 빠졌어요.
바로 가는 중. 먹어버렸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도는 건 잡았고.
조세님이 먹었어요.
부스터는 먹었어.
부스트 조세님.
보라님 지금 혼자예요.
네, 알아요.
구라니 혼자야.
인지하세요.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졌어요.
전력 따라왔다 이거 전력.
이거 라인을 그냥 걸로 밀어버려.
네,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뒤에 그냥 스나 최대한 안 죽어야 되니까.
내려갔어요. 적 기지로 내려갔어요.
살았다.
아, 다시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둘 찍혔다.
크게 또 여기서 2층에 쏠 거거든?
네. 아, 2층.
어디야?
2층, 2층.
오케이.
아, 그 위치구나. 그 위치잖아. 다 알잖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맞아본 사람은 모르잖아 이거.
<laughs> 2층, 2층.
3, 4, 4, 50초 남았거든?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해서 가면 돼.
네, 갈게요.
나 뭔데?
2층 뚫는 건 안 돼? 알지?
아. <laughs> 일단 한 바퀴 돌아볼게요. 2층에 혼자.
너무 많다. 부장님 채팅 왜 안 봐요? 이거 저희 오더를 조선이 다 듣고 있어가지고 일부러 채팅으로 했는데 개죽음 당했다.
응?
A specialization
개죽음 오늘.
<laughs>
supply drop has been arranged for you.
전염이 있어가지고, 씨발.
응, 전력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 명 <laughs> 해서 죽이긴 했어. 그래도 한 명 뺐다.
해놨어요 2층에서.
아,
그 끝나고 같이 돌리자.
아, 뭐라고?
아, 조생. 끝나고 같이 돌리자.
아, 부스터가.
이거 뺏기면 많이 힘들어져.
근데 저기 있어요. 가운데.
근데,
이미 하나 먹었.
하, 이거 들으면 박아야 되나.
A friendly is
아, 먹었어요, 이거.
specialization supply drop was just picked up by a friendly.
이러면 나 죽었네. 뒤에서 스나 쏜다.
네.
나 죽을 것 같아. 한 발 남았어.
어, 야, 씨.
두 발.
아니 핑 차이 씨발.
아, 한 발, 한 발.
아니, 못 맞춘 건 아는데 이걸 딜이.
아니야, 그걸 왜 빨어? 이 사람아. 빨리 잡아야지. 아이고, 그냥 갔으면 됐는데.
일단 데몬 한 발 뺐어요.
세 발 빼가지고 쏜 건데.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러면 또 망했네.
You're halfway through the fight.
컷.
네.
데몬 하나 더 뺐어요. 하나 잡고.
뒤에서 스나. 멀리 스나 있어, 멀리. 울베 그 오른쪽 공격 있잖아. 그쪽에 있거든, 스나.
네네네. 감고 가야겠다.
아, 이거 맞을 것 같은데.
뒤. 도라님. 뒤. 둘.
봤어, 봤어.
셋. 조심 조심.
전력, 전력. 전력 있다, 전력.
3명 여기 3명.
와, 센 거 보소.
3명이라 안 된다.
뒤에 돼. 아, 뒤에 돌아가. 가운데 아까 조생 있던 위치 그대로야.
네.
지금 위치 찍혔을 거야.
Boost about to activate.
살았지?
저 죽을 것 같아요. 죽었어요. 이거 살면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Boost online.
왔잖아.
와 씨발 어떻게 살았노 미친년아.
잡았어.
Agent.
그다음 2층에서 또 쏠 수도 있어.
거기 3명이에요 3명.
그냥 하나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저 피 좀.
The boost is being taken by allies.
부스터는 뺏겼다.
The boost has been taken by allies.
빠질게요.
나 이거 살릴 수 있었긴 했는데 일단 해라. 그냥.
아우, 가운데 둘이요, 둘.
2층에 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가운데 둘 있어서 조심하세요.
2층 하나. 가운데 하나, 우리 2층 하나, 상대 2층 하나.
Agent down.
하나 잡았어요?
아! 조대 보였구나.
내가 왜?
내가 빠졌거든 2층에서.
그거는 탄강님 덕에 띄운 거지 나 때문에 띄운 건 아니잖아.
하! 두 발 컷은 좀 심한 거 아니오. <laughs>
<laughs>
두 발 컷은 좀 심한 거 아니오. 아, 힐 도도를 던져놓고 올라간 건데 저거.
아. <laughs>
아, 두 발 컷 심했다 방금.
다 따이는데 진짜.
네, 내려왔어, 내려왔어.
I'm sending you a specialization supply drop.
2층에 없고 내려왔어요.
어?
<laughs>
어?
아, 저기 인정. 저거 인정. 와, 아예 몰랐네. <laughs> 저거 인정, 저거 인정. 좋았다, 저거.
아!
오늘 암상인 어딥니까?
남부.
남부.
남북?
You don't have many reinforcements left.
아, 저거 좋았다, 저게.
Friendly claiming the supply drop.
지지.
아, 클러치야 미친 새끼. 아, 씨발 진짜. 하하하하. 장전하고 쏠걸 씨발.
Supply drop being claimed by friendly.
LV 왔다 LV.
아, 존나 세다, 진짜. 씨발.
Specialization supply drop has been claimed by an ally.
<laughs>
G G G.
Serious trauma detected.
개세다.
어, 몰랐네 오셨구나.
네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브라님 나가신다.
그.
브라님 가시고.
It's a win.
응?
Solid work.
아, 나 씨발 좆됐다, 이거. 나 이거 잠깐만. 나 방송 준비해야겠다.
아, 근데 너무 힘들었다. 어우, 너무 힘들다 이거 진짜.
안 하던 샷건 하시느라 힘드셨을 거예요.
힘들어, 힘들어. 아, 어려운 판은 힘들다 확실히. LV 와서.
진키랑 둘 다 간다고?
방송 꺼지시는데요?
예, 저는 이제.